인생이란 태어나서 죽는 그 순간까지를 얘기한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역경과 고난이 우리들을 찾아오고 그 고난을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한다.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용기와 도전이 없이는 다른 인생의 들러리처럼 한 평생을 노예처럼 일만 하다가 생을 마감하기도 하고, 반대로 어떤 이는 태어날 때부터 귀공자로 태어나 한 평생 남부럽지 않게 살다가 가기도 한다. 그러나 인생의 기본은 귀공자일지라도 매일 하루하루 행복할 수가 없다는 사실이다. 그 이유는 인간의 이기심으로 만들어낸 욕망과 욕구 때문이다. 현재 자신의 삶을 만족하지 못하는 한 어떤 귀공자의 삶일지라도 불만족스럽게 느끼게 된다. 그렇듯 현재 자신의 삶을 만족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인생을 제대로 고통 없이 살아가는 방법은 부와 명예가 아니다. 자신의 현재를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하느냐 따라 달라진다. 마인드 컨트롤에 따라 노예처럼 사는 사람이 귀공자들보다 행복할 수가 있는 이유도 이런 곳에서 찾을 수 있다. 욕심과 욕망을 내려놓고 현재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고 작은 것에 만족할 때 유토피아에 근접하게 된다. 그러나 부와 명예로 찌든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과 이기심에 언제나 목마르듯 언제나 자신의 삶에 불만족스럽다. 그처럼 모든 것을 가져도 불만스러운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자신의 이기심에서 나타나는 욕망 때문이다. 그렇듯 과거 수행자들을 잘 살펴보고 공부해보면 지금 이 내용을 좀 더 쉽게 알게 될 것이다. 과거 수행자들은 자신을 수도 없이 고난으로 내밀어 놓고 몸을 혹사시켰다. 그 이유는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의미로 우리들은 퇴색하고 있지만 사실은 자신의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드는 법을 찾기 위함이었다. 그렇듯 비교점을 제대로 사용하면 현재보다 훨씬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욕망을 버리고 자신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하여 자신의 현재 얼마나 행복한지를 찾아야 한다. 이처럼 우리들이 삶에 힘들게 하는 이유는 가난도 배고픔도 아니다. 자신의 잘못된 사상 때문이다. 잘못된 사상으로 자신이 죽는 순간까지 불만스러워하게 만든다. 잘못된 사상에서 첫 번째는 경제학에서 나오는 물질만능주의, 자본주의이다. 자본주의에 빠질 경우 언제나 금전욕에서 허우적거리며 노후, 걱정으로 제대로 새벽잠을 이루지 못한다. 부정은 스스로 자신을 옥죄는 이기심 욕망에서 만들어진 벌이다. 행복하게 살다가 떠나고 싶다면 먼저 금전욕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리고 주변에 신경 쓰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작은 것에 만족을 느끼는 법을 공부하고 배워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경쟁하는 방법을 배워서는 안 된다. 유소년 시절 학교에서 시험 성적으로 경쟁을 붙여놓은 결과 우리들은 언제나 상대와 비교하고 경쟁하게 되면서 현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들게 된 원인이다. 이처럼 잘못된 교육에서 우리들은 잘못된 사상이 세뇌된 것이다.